고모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떻게 티밥 봤는데? <laughs> 엄마 줄게. 어, 앉아. 고모 안녕하세요. 고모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고모 안녕하세요. 정식으로. 제대로. 고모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음, 고모 여보세요.
응?
여보세요. 고모 메롱. 어, 고모 메롱. 아니, 고모 메롱.
도와준 거지.
<laughs> 고모 짝짝꿍. 짝짝꿍. 짝짝꿍.
꿈이지. 응.
강아지 키우는 거 아니야?
이거 완전 이거 완전.
맛있어? 고모 안녕히 계세요. 고모 안녕히 계세요.